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3D 입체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이죠. 오늘 그려볼 입체 그림은 피카츄 어몽어스입니다. 입체 그림은 뭐고 또 피카츄 어몽어스는 또 뭐냐고요? 어몽어스 캐릭터와, 그러니까 상상 속 캐릭터죠. 포켓몬스터 속 피카츄, 이것도 상상 속에 존재하는 캐릭터인데 이 두 캐릭터를 내 마음대로 짬뽕 합체시켜서 현실 속에 내 책상 위에 올려놓겠다는 말입니다. 뭔가 설명을 할수록 더 어려운 느낌인데 말로 설명하기 어려울 때는 그냥 보여드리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 영상을 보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선 평면에 종이를 기울인 상태에서 바라보고 종이 위 공간 속에 피카츄와 어몽어스가 서 있다고 생각한 뒤에 구도를 잡습니다. 이거는 두 캐릭터가 퓨전한 상상 속의 모습이기 때문에 캐릭터의 디자인은 본인의 취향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귀여움 한 스푼에 귀염귀염을 두 스푼 더 넣어주겠습니다. 아, 잊을 뻔했다. 귀염 뽀짝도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 전기를 지지직 사용하는 피카츄의 느낌을 살려 밝은 노란색으로 칠해줍니다. 피카츄는 원래 쥐를 기반으로 디자인된 캐릭터인데 전기를 지지직 사용하기 때문에 노란색 지지직 쥐가 된 것이죠. 자꾸 지지직 지지직 하니까 비비빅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 여기까지 피카츄였다면 이제 어몽어스 캐릭터를 비벼 넣어볼까요? 어두운 파란색으로 빛이 반사되는 곳을 비워두고 어몽어스 캐릭터의 글라스 부분을 표현해줍니다. 사실 예전에도 피카츄 어몽어스를 그린 적이 있었죠. 사실은 새까맣게 잊고 있다가 최근에 어쩌다가 제가 그 영상을 다시 봤거든요. 근데 제가 봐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 귀염뽀짝 피카츄 어몽어스를 또 다른 모습으로 그려보기로 한 겁니다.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어몽어스 캐릭터가 자꾸 귀여운 데다가 더 자꾸 귀여운 배낭을 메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서 어떤 다른 캐릭터를 합체시켜도 더 귀여워지는 것이죠. 어느 정도 피카츄의 모습이 살아났다면 피카츄의 포인트인 연지곤지를 빨간색으로 찍어줍니다. 지우가 들고 다녔던 초록 가방과 커플 가방이죠. 이것도 초록색으로 칠해줍니다. 이제 입체감을 좀 살려볼까요? 글라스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를 검은색으로 추몽어스 몸에 굴곡에 맞게 칠해주면 더욱더 입체감이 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입체 그림에서 빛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를 잘 표현할수록 그 그림이 정말 3D 공간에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림자와 명암을 표현하는 작업은 정말 중요한 작업입니다. 빛이 왼쪽에서 들어온다고 생각했을 때 어둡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거침없이 검정색으로 칠해줍니다.
원통 모양의 연필깎이를 세워 그림자를 참고해서 이 녀석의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그림자를 그릴 때 휴지나 면봉으로 문질러주면 더욱 그림자가 실감이 납니다. 이제 마무리를 조금 해주고 뒤에 필요 없는 종이 부분을 잘라주면 귀여운 피카츄 어몽어스 그리기 완성입니다. 보기에 좋아 사랑스럽다. 귀엽다의 사전적 의미라고 하네요. 확실히 저는 오늘 귀여움 그 자체를 그렸나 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